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아주 유명한 내용인데요. 까치와 엄지로 대표되는 공포의 외인구단입니다. 우리나라의 프로야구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도입이 됐죠. 그리고 그때 그 야구를 배경으로 해서 기뻐하는 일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혜성과 그 두 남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엄지, 뭐 이런 것들이 김민기 작가의 스토리에서 이현세가 그 터치를 멋있게 하죠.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어, 백 대 만화책의 일 위를 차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인공은 뭐 당연하지만 혜성과 엄지일 거고, 거기에 이제 천재타자 마동탁, 아주 대조적이죠, 혜성과는. 그리고 지옥훈련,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손병호 감독, 뭐 이런 분들이 이 공포의 외인구단의 주인공들이었습니다. 먼저, 어, 작화가 이현세를 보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스토리 작가를 작가로 생각을 하는데, 저번에 캔디 캔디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판례도 그렇고, 어, 저도 뭐 스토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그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김민기 작가에 대해서 쓰려고 했는데 자료가 거의 없어서, 어, 대, 대신 이현세 작화가를 했습니다. 경북 출생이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군대를 갔다 와서 그 아마 군대는 월남전 파병할 때 갔던 건 아닌 것 같고요. 왜냐하면 칠십삼 년도에 우리가 파병을 끝냈으니까. 근데 오 년 후에 제-, 제대를 했다는 건 다시 말하면은, 어, 이현세 작가가 입대했을 때는 월남전 갔다가 돌아온 지 이 년밖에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마 고참 하사관이나 이런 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들었던 거를 소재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강은 알고 있다로 데뷔를 했고요. 전역하고. 그리고 팔십이 년도에 공포의 외인구단, 팔십팔 년도에 며느리 밥풀콧에 대한 보고서 등을 냅니다. 이 두 가지는 다 스-, 스토리 작가 김민기와 한, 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어, 저는 몰랐어요. 둘 다 김민기가 했다는 거는. 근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둘 다 김민기가 스토리를 내고 이현세가 그렸던 내용이더라고요. 이현세 작가의 작품이 여러 질도 그렇고, 어, 장르도 다양했던 이유는 스토리 작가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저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이게 영화화되면서 스토리 작가한테 전혀 어, 저작권을 분배를 안 했다고 해요. 근데 사실은 만화는 이현세하고 김민기하고 뭐 반반씩일지 몰라도 얼, 어, 어떻게 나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둘 다 저작권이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영화는 김민기 스토리 작가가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laughs> 그렇게 해서 헤어진 게 저는 아쉽습니다. 좀 더 좋은 어, 작품이 나올 수도 있었을 텐데 같이 한다면 그런 얘기를 하죠. 내용은 뭐 간단하죠. 옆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게 이현세가 그린 만화의 혜성과 엄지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중간 곳에 있는 게 바로 영화화된 내용인데, 혜성은 알코올 중독 홀아버지하고 초년 고생을 하죠. 아버지는 자기 부인이 죽어서 자꾸 술을 마셔서 그걸 잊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난할 수밖에 없고 술 취하면 개가 되잖아요. 저희 아버지도 알코올 중독이었는데 술을 마시고 왔을 때 물론 뭐, 뭐 <laughs> 생활비로 쓸 돈을 우리를 깨워가지고 용돈이라면서 나눠준 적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별로 달갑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다음날 뭐 어머니가 다 가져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생활비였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중간 정도의 기억이 아니고 나쁜 기억이죠. 술 마시면 이 혜성 아버지도 아이, 귀여운 혜성을 패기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뭐 우리 집도 예외는 아니었고요. 그래서 저는 술은 마시긴 하지만 한 잔만 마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교사가 된 셈이죠. 그에 비해서 엄지는 유복한 집안이었죠. 그래서 어릴 때는 뭐 그게 차별대우 안 하는 게 좋은 것이기 때문에 놔뒀지만 엄지 엄마가 혜성하고 사귀는 거를 꺼리끼죠. 그리고 이 나온 것은 엄지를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했죠. 혜성이는 공부도 곧 잘하게 됐고 야구도 아주 뛰어나게 던질 수 있게 됐는데 열심히 연습을 해서, 연습하면 가장 중요한 게 연습이니까요. 연습하면 누구든지, 누구든지라는 말은 좀 못하지만 대부분이 평균 이상을 할 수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보여주려고 하는데 엄지는 서울로 이사를 가죠. 졸업하면서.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천재타자 마동탁이 나옵니다. 이 친구도 혜성 못지않게 연습을 한 거는 뭐 차이가 없는데, 문제는 혜성은 뭐랄까 소질이 별로 없었는데 연, 연습으로 그걸 때우는 친구였고, 저희 집사람처럼. 마동탁은 소질도 있는데 연습까지 해가지고 어찌 보면 능력으로 보면 어, 야구에서는 신적인 존재가 되겠죠. 그리고 외인 구단원들이 여러 나오지만 이 사람들은 대부분 다 어떤 장애가 있어서, 그래서 그 장애를 이겨서 외인 구단원이 된 거고, 그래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혜성과 같이 마동탁을 이길 수 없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이겼던 이유는 그들은 여럿이고 마동탁은 혼자였다는 거였죠. 제가 이, 이 공포의 외인 구단이 좋다고 생각한 이유는 두 가지예요. 그 아까 얘기한 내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한다라는 그런 것과, 그리고 손 감독, 손병호 감독이죠. 강한 것이 아름답다라는 이 두 가지였어요. 강한 것이 아, 아름답다. 강하, 우리는 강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생존 경쟁에서 사라지기 때문이죠. 인류 자체가 아웃서바이브한 이유가, 지금까지 남아있던 이유가, 그리고 인-, 인류에서도 네안데르탈인은 멸종을 했지만 호모사피엔스는 살아남았던 이유가 강했기 때문이죠. 어찌, 어찌 보면 생존했기 때문에 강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강한 것 자체로는 그냥 필요 조건에 불과합니다. 충분 조건이 되기 위해서는 너그러워야 돼요. 패자가 너그러울 수는 없죠. 강자는 너그러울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너그러우면 아름다워집니다. 패자가 그 너그러움을 발휘할 수도 없지만 만약 발현되면 그건 어, 비굴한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남자로서는 특히 여자는 아름다워져야 되겠죠. 선택을 받아야 되니까. 남자는 선택을 받기 위해서 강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 너그러움까지 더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나 하고 저는 이, 어, 만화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오혜성은 어떤 면에서 제가 좋아하냐면은 사랑을 위해서 능력을 뭐 개발하는 거는 어떤 수컷이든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 수컷 중에 자기 씨를 퍼뜨리기 위해서는 암컷의 선택을 받아야 될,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능력이 있어 보여야 되겠죠, 최소한.
그런데 이, 이러한 사랑은 목적과 수단을 구분했다는 점이 뛰어나요. 그러니까 목적이 능력을 키우기 위한 목, 어, 목적이 사랑을 얻기 위한 거거든요. 아니, 수단이 그렇죠. 근데 목적 자체를 잊지를 않았어요. 보통 남자들은 능력을 키우죠. 그게 수단인데 사랑을 얻기 위한. 그런데 목적을 잊죠. <laughs> 그리고 이 사랑은 또 어머니가 아, 젖먹이에 대한 사랑하고 또 달라요. 그건 일시적이고 핏줄한테 해당되는 거지만 오혜성이 엄지에게 가진 사랑은 죽을 때까지였고, 아, 뭐 죽, 이, 이 만화에서는 죽는 거는 안 나오니까 어쨌든 거의 망가질 때까지였고, 그리고 핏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더 어찌 보면 더 범위가 크고 수준이 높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은 아름다움에 대해서 느낀 점이 무엇인가요? 아름다워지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야 돼요. 능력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좀 너그러울 줄 알아야 됩니다. 일본이나 독일이 능력이 있죠, 둘 다. 둘 다 일, 독일 같은 경우는 일 차 세계대전을 벌였고 지긴 했지만, 그리고 또 이 차 세계대전을 또 벌일 정도로 능력이 있었죠. 하지만 너그럽지는 않았어요. 같이 살자는 게 아니고 나는 뛰어나고 너는 떨어진다. 그래서 집시나 유태인들을 몰살을 하려고 했죠. 그래서 진 거예요. 만약 그가 아름다움도 가지고 있었다면 아마 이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독일보다도 오히려 보면 못하죠. <laughs> 우리나라도 지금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해진 다음에 아름다움을 가진 거는 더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뭐 괜찮은 내용이에요. 가끔 생각을 바꿔볼 필요가 있다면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도 강해서 아름다워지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즐거운 순간의 박도선이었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뉴스가 있습니다. 저번에 어, 전자도서관을 시작했다고 그랬는데 열 권에 이어서 이번에 에, 구십 권을 추가해서 백 권이 됐고요. 내일쯤 되면 거기에 또 한 천 권 정도가 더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요. 어, 제가 천 권이 되면 그때는 카페에도 그 주소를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